삼 분 안에 건너시면 저희가 힌트를 한 개 드리겠습니다.
미션! 오늘 마지막이잖아요. 음, 아쉬워.
네, 어느덧 마저 이제 마지막 화 촬영이네요.
조금 오기 싫었어요. 오늘 조금 천천히 갈까? 밤 될 때까지 계속 갈까?
아, 정말요?
<laughs>
또 곡성에 오셨으니까 이제 또 전설을 찾으시겠죠?
곡성은 근데 그거잖아요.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해?
그러면 전설 찾기 위해서 안내자 힌트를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힌트 뭡니까? 이거 캠핑 도구 아니에요?
오늘 곡성 지사로 가셔가지고 차박 매니아인 네, 안내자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아, 차박 매니아요? 차박 매니아? 남성분이겠죠 뭐. 차박? 오케이, 오케이. 차박. 가보십시다. 안녕하세요. 차박 좋아하세요?
차박이요?
네, 차박 혹시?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캠핑 좋아하실까요?
네, 캠핑 좋아요.
아, 좋아하세요? 혹시 그 이거 손전등 이거 누구 건지 혹시 패스하겠습니다.
제 거는 아닌데요.
네. <laughs> 차박 좋아하시는 분이 여기 이 층에 계실까? 아니, 휴게실도 있나 봐. 여기. 우와, 여기 휴게실도 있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쉬고 계신 분이 독서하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뭐 읽고 계셨어요?
저 차박 캠핑.
차박. 어, 이거 손전등 혹시 이거 주인이세요?
아니요.
아, 아니에요?
제가 차박을 좀 배우고 있어서 진정한 차박 고수는 따로 있어요.
아, 고수가 있다고요? 여기에?
아마 오늘의 주인공일 것 같은데
어, 주인공이신데 지금 거의.
우리 지사에서 두 번째로 예쁘신 분.
첫 번째는 그러면 오, 이 손전등의 주인 여성분이라는 거죠?
지사장님. 네, 맞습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아니, 혹시 주인은 모르세요?
뭔 소리야?
제가 마을의 전설 사실 일기 출연했었어요.
네. 이?
구! 구례로 오시면 레! 레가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제 후배님
제, 아, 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오늘 잘하시는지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한번 열심히 한번 마을의 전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갑자기 떨리네요. <laughs> 이쁜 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미인이십니다. 혹시, 안녕하세요. 어, 진짜 미인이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 아니, 더 미인이신데요.
아유, 아니, 이거 주인 맞으실까요?
네, 제 거 맞아요.
어, 여기 혹시 나와서 한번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곡성구례지사의 비타민 임지영 주임입니다.
차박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 공사보에 소개될 정도로 매니아인데요.
헉! 아, 진짜요?
네, 거의 한 달에 두 번씩은 꼭 차박을 다니는 것 같아요.
우와. 혹시 고, 곡성에 대해서 좀 자랑을 좀 한번.
저희 곡성은요, 봄에 열리는 장미축제가 정말 유명한데요.
네. 아, 밑에서 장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장미축제 기간에는 천사 종의 장미가 펴요.
천사!
네, 장미의 종류가 천사 종이나 돼가지고.
천사? 천사?
아, 나.
딱 장관이라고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진짜요? 안내자님 제가 찾았으니까 우리 미인분께서 힌트 좀 주실 수 있나요?
오늘의 힌트는 제가 아니라 다른 분이 드리실 거예요.
네. 아, 어디로 가면 돼요, 그러면?
저보다 더 아름다우신, 네, 저보다 첫 번째로 아름다우신 그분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아, 두 번째고 이제 첫 번째를 만나러 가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미인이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곡성에 대해서 자랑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어, 곡성에 오시면 광주 전남으로 유일한 여성 지사장 제가 있다는
헉! 아! 끝났네, 끝났어. 그 곡성에 대해서 제가 마을의 전설을 이제 찾아야 되니까 지사장님께서 힌트를 좀 주실 수 있을까요?
거예요. 일단 퀴즈를 하나 내서 그 퀴즈를 맞추시면 어, 제가 힌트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퀴즈요?
곡성의 특산물 여러 가지가 있는데 흙 속의 알이라는 특산물이 있습니다.
네. 알?
흙 속의 알, 뭘까요?
알? 알이면은 감자?
감자. 그럼 또 다른 힌트, 추석에 많이 먹어요.
추석에.
추석에 많이 먹고 흙 속의 알이다.
토, 그 뭐였지? 토란인가?
토란?
토란. 와!
딩동댕! <laughs> 그러면 맞았으니까 제가 힌트 드릴게요.
아, 나 무서워. 어, 네. 네.
이게 말목이라는 건데요. 측량할 때 쓰는 거예요.
어, 측량할 때요?
네. 뭐 이외에는 힌트는 더 이상 드릴 수가 없고 더 많은 힌트를 얻기 위해서 대왕강 출렁다리를 한번 가보세요.
네. 대왕강 출렁다리요?
네네. 또 다른 힌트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이걸 한번 가지고 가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이거, 오, 네. 마을의 전설 화이팅!
마을의 전설 화이팅!
자, 하나님 저희 이제 출렁다리에 도착했어요.
저 출렁다리 갔었잖아요. 하나도 안 무서워. 봅니다. 오! <laughs> 대박! 내가 무서워할 줄 알았지. 네, 응.
원래는 저희가 저희 건너면 힌트를 드리려고 했는데 저희가 조건을 하나 걸었습니다. 삼 분 안에 건너시면 저희가 힌트를 한 개 드리겠습니다.
삼 분 안에 뛰어가. <laughs> 아, 뛰어갈 수 있어.
출발해 보실까요?
네.
전혀 무서워하진 않으시네요.
전혀 일 도, 일 도, 일 도. 오, 출렁거려. <laughs> 너무 예쁘다. 와, 대박. 뻥 뚫려요, 지금.
고소공포증 없으세요?
일도 없어. <laughs> 너무 재밌는데요? 대박. 오, 너무 맑아. 어, 오리들 봐봐. 저 발이, 발이 보여. 얼마나 깨끗하면 저 발이 보여요? 발 봐봐. 너무 귀여워. 피디님 괜찮으세요? <laughs> 아, 진짜 어떡해. <laughs> 감독님, 감독님, 흔들림이. <laughs> 아, 맞다. 미션. 얼른 미션. <laughs> 미션!
몇 분이야? 몇 분이에요?
성공하셨습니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저희가 약속대로 이제 미션 성공하셨으니까 힌트 하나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효자손이잖아. <laughs> 어, 진짜 시원해. 말목이랑 효, 효자손이 뭔 상관이지? 효자가 말목을 박으러 다녔나? 여쭤볼까? 한번 여쭤보시죠. 아버님, 저, 저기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저 트로트 가수 설하윤이라고 하는데요. 질문 드려도 될까요? 아, 아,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무도 안 계시는데. 어, 어, 메뚜기! 뚜기야! 뚜기야, 인터뷰할래? 어, 귀여워! 잘 뛴다, 되게. 어, 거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저희가 좀 시민이 너무 안 계시니까 저희가 퀴즈를 내드릴게요.
그래, 퀴즈 주세요.
퀴즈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전남 곡성군은 오랜 준비 끝에 투어형 농촌 체험 프로그램을 선보였는데요. 곡성의 지역 특산물인 땡땡을 활용한 체험 상품이었습니다. 이 상품은 무엇일까요?
하나에 십만 원 정도 한다는 그 명품. 정답, 멜론!
맞히셨습니다.
<laughs>
조선시대 호남 사 대 정자인 함허정으로 유명.
함허정? 함허정으로 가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기. 이리 오너라. 근데 공기가 너무 맑다. 힌트 주세요. 맞습니까? 이거 붉은 악마잖아요. <laughs> 대한민국. 빗자루 펑 하면은 약간 그거 도깨비들이 변하는.
일단 여기 한번 둘러보면서 찾아볼까요?
알겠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어, 여기가 그 선비가 쉬는 곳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안녕하세요. 예, 옥과의 현감이 부임을 하시면 반드시 여기 와서 향음례를 베풀던.
네. 아, 바람 소리가 너무 예뻐.
그래서 여름에도 여기 오면 산바람, 강바람이 불어가지고 어, 정말 시원해요.
어, 소리가 너무 예뻐요. 혹시 제가 지금 전설을 찾으러 왔는데 이거 혹시 뭐 생각나시는 거 있으실까요? 이게 힌트인데.
도깨비 뿔같이 보여요.
아, 도깨비 뿔?
<laughs> 도깨비 마을이 이제 곡성이가 또 있는데 어린애들이 체험장으로 와서
그, 도깨비 마을인가 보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곡성에 대해서 이렇게 막 자랑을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많네.
네, 자랑할 거리가 너무너무 많아요.
아유, 너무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바로 힌트 얻었네. 도깨비 마을로 가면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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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도깨비 잡으러 산으로 갈까나.
섬진강 와보셨나요?
행사 공연했었던 것 같아요. 강 위에 무대를 설치하셔가지고 막 공연했던 그 기억이 있어요.
그러면 섬진강으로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섬,
섬진강에 오시면 진짜 장난 아니에요.
강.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섬진강으로 오세요. 어디 괜찮아. 가보죠. 가면 뭐가 있겠지 어쨌든. 어떡해. 엄청 커. 맞죠? 여기 앞에 지키고 있잖아요. 문지기처럼. 안내자님. 어? 안내자님 저기 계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 안내자님. 아, 진짜. 저 너무 외로웠어요. 혼자 너무 힘들었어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니, 이렇게 왔는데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전설 너무 궁금했어요.
옛날에 마천목이란 소년이 살았어요.
네. 네.
집이 가난해가지고 마천목은 섬진강에서 물고기를 잡으면서 생활했는데요.
어, 물고기.
마천목은 물고기를 많이 잡으려고 강에 둑을 쌓아가지고 물고기를 한 곳으로 모으려고 했어요.
오. 어, 네네.
근데 물살이 조금 보시다시피 많이 세가지고 물 둑을 쌓는데 실패했어요.
네, 네. 어.
속상한 마천목은 집으로 가던 도중에 길가에 파랗게 빛나는 예쁜 돌을 보게 돼요.
돌을요? 아, 이쁜 돌?
네, 이 어머니에게 가져다 드리려고 집으로 가져오게 돼요.
효자네.
네, 이 돌이 사실은 도깨비들의 대장이었던 거예요.
도깨비였던 거네요, 그러면?
네, 그날 밤 도깨비들 무리가 나타나가지고 마천목에게 자신의 대장을 돌려달라고.
그치, 그치.
네, 그렇죠.
난리 나지. 우리 대장을 뺏어갔는데.
네, 마천목은 대장을 돌려주는 대신에 강가에 독사를 쌓아달라고 도깨비들한테 부탁을 하게 돼요.
어.
도깨비들은 강가에 독사를 쌓아주었고 마천목은 덕분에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었답니다.
네. 아, 마천목이라는 소년이 어마무시한 그 대장을 <laughs> 또 이렇게 거래를 한 거네요?
네.
어떻게 보면은?
네, 엄청 똑똑한 소년이에요.
너무 머리가 똑똑한데요? 근데 진짜 나 도깨비 있나 궁금해.
아, 네.
있었을 것 같아, 진짜로.
뭐 이렇게 곡성 한 바퀴 돌아보셨는데 소감은?
네. 진짜 볼거리가 정말 많더라고요.
맞아요.
풍경도 너무너무 좋고 여기서 가을이다라는 느낌을 딱 받았어요.
제일 아름다운 철에 다시 오신 것 같아요.
아니, 길이 약간 제주도처럼 막 이렇게 나무들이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전 설하윤이 마을의 전설을 다 했습니다.
와! 와!
사장님 오늘 이제 이렇게 촬영이 끝났는데 그 마지막이잖아요. 소감이 좀 어떠세요?
촬영팀이랑 정도 많이 들었고 마을의 전설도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한 번도 스트레스를 막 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풀고 가고 제가 가수로서 너무 감사한 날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아, 근데 마지막이네 벌써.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뭐야! <laughs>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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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콩콩 꺼질 것 같아요.
뭐야! 언제 준비했대? 어머!
그래도 저희가 일 년을 같이 이제 동거동락을 했잖아요.
어, 어떡해. 어, 나 처음 받아봐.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 어, 많이 힘드실 텐데 이렇게 조금이나마 어, 위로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앞으로 조금 더 힘내시고 우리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쿨하게 보내려고 그래요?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쓰리에서 만나요.